펭솔이의 그림일기. 2022년 3월 4일 금요일 솔빛유치원 입학. 오늘은 솔빛유치원 입학식이었다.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서 좋았다.
친구들에게 목걸이도 걸어줘서 재미있었지.
2022년 3월 8일 금요일 신난 바깥놀이. 오늘은 날씨가 맑음이었다. 친구들과 신나게 놀이터에서 뛰어놀았다.
나는 친구들이랑 같이 뛰어노는 게 제일 신나.
2022년 3월 23일 수요일 특별한 영어 스페셜 데이. 줄리와 함께하는 영어 스페셜 데이. 까르르 너무 즐거워.
졸리 선생님이랑 하는 영어 스페셜 데이 너무 기대돼.
2022년 4월 12일 화요일 동물들과 함께 오늘은 동물 친구들이 유치원에 놀러왔다. 너무너무 귀여웠다.
또 동물 친구들이랑 만나고 싶다.
2022년 5월 4일 수요일 야호 솔빛랜드. 유치원이 솔빛랜드로 변신했다. 맛있는 간식도 먹고 놀이기구도 탔다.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놀이기구 타서 참 재미있었어.
2022년 7월 20일 수요일 솔빛 흠뻑쇼. 신난 솔빛 흠뻑쇼. 여러가지 활동에 흠뻑 빠져 즐거운 하루를 보냈다.
우비 입고 비를 맞아서 시원하고 간질간질했어.
2022년 7월 7일 수요일 예전을 배우는 다례 활동. 원광 선생님과 함께 다례 활동을 했다. 맛있는 차와 다식도 먹었다.
다과랑 차랑 같이 먹으니까 맛이 있었어.
2022년 8월 10일 금요일 재밌는 VR 활동. 강당에서 재미있는 VR 활동을 했다.
탕탕 눌러서 내가 불을 껐어.
2022년 9월 7일 수요일 숲에서 놀자. 숲에 가서 곤충들을 채집하고 관찰했다. 사마귀가 엄청 컸다.
숲에 가서 노니까 상쾌해.
2022년 9월 29일 목요일 어디에 있을까? 히든싱어. 커튼 뒤에 숨어서 노래를 불렀다. 우리 부모님이 날 찾으셨을까?
커튼을 촥 밀고 나오는 게 너무 재미있었어. 역시 솔빛 유치원이 제일 재미있어. 아, 빨리 솔빛 유치원 또 가고 싶다. 안녕!
펭솔이의 그림일기 끝.